비밀 공개, 엘에이에프씨의 후방 이야기. 손흥민 오른쪽 화살표 모란 오른쪽 화살표 부앙가. 이 황금 루트는 어떻게 미리 그려졌나? 카메라가 환호를 훑고 지나가자 비로소 그림이 또렷해졌다. 해트트릭이라는 화려한 간판 뒤 경기를 지배한 것은 동작의 순서였다. 손흥민이 왼쪽 하프스페이스로 낮게 미끄러지며 중원을 비틀고 모란이 첫 터치로 각도를 뒤집어 수비의 고개를 틀게 만든 다음 부앙가가 지연가속의 리듬으로 뒷공간을 파고드는 삼 단 분업. 이 작은 전환들이 전반 추가 시간의 동점골과 곧바로 이어진 손흥민 존 위 중거리포를 낳았고 후반에는 손흥민 기점 모란 관통 부앙가 피니시라는 황금 라인을 반복 재생했다. 즉흥처럼 보였을 뿐 실제로는 패스의 출발점 각도 침투 타이밍이 정교하게 맞물린 준비된 패턴, 수치보다 앞서 흐름을 설계하는 축구. 그 도면의 첫 선을 그은 이름이 손흥민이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이 모든 장면이 단순한 플레이의 모음이 아니라는 점이다. 손흥민이 내려와 받는 순간 이미 모란은 등진 상태에서 어느 각도로 전환할지를 계산하고 있었고 부앙가는 두 번의 스텝으로 라인을 깨뜨릴 준비를 마쳤다. 관중이 열광한 것은 슈팅의 순간이었지만 전문가들이 주목한 것은 그 직전의 오 초였다. 그 오 초 안에 엘에이에프씨의 공격 철학, 준비된 즉흥성, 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또한 이 루트는 단발적이지 않았다. 전반 막판과 후반 중반, 거의 복사하듯 같은 움직임이 반복되며 솔트레이크 수비를 끊임없이 흔들었다. 이는 선수 개인의 감각을 넘어 훈련장에서 수없이 연습해온 패턴 플레이가 경기장에서 구현된 결과였다. 마치 악보 위에 음표가 순서대로 놓이듯 손흥민이 첫음을 올리면 모란이 화음을 더하고 마지막은 부앙가가 고음으로 폭발시킨다. 그 조합이 바로 이날 엘에이에프씨가 보여준 가장 완벽한 교향곡이었다. 결국 부앙가의 이름은 해트트릭으로 남았지만 그 무대를 설계한 손은 손흥민이었다. 축구는 기록지 위에 득점자만 남기지만 경기를 설계하는 자는 따로 있다. 이날 비엠오 스타디움이 목격한 건 단순한 한 골 일 도움이 아니라 경로를 지배하는 플레이메이커 손흥민의 진짜 얼굴이었다. 일. 시작점은 낮게 깔린 손흥민. 이날 손흥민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최전방에 못 박힌 피니셔가 아니라 중원 바로 앞 왼쪽 하프스페이스에서 공의 흐름을 설계하는 프리 플레이메이커. 첫 터치부터 의도가 분명했다. 정면으로 밀어넣기 전에 몸을 살짝, 정확히 말해 약 삼십 도 바깥으로 틀어 수비의 시선을 측면으로 끌어냈다. 이 미세한 기울기가 상대 육 번과 왼쪽 센터백 사이에 머리 하나 들어갈 만큼의 틈을 만들고 그 틈이 모란의 세컨드 터치가 파고들 좁고 빠른 복도가 된다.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손흥민의 스파이크 끝에서 출발한 각도의 변화가 수비 라인을 비틀어 다음 장면을 강제하는 것이다. 손흥민의 진짜 장점은 볼을 잡은 뒤 보다 잡기 전이 일 초에 있다. 내려오며 세 번 스캔하고 측면 풀백 위치, 수비형 미드필더의 간격, 센터백의 스탠스, 네 번째 시선에서 이미 패스 혹은 드리블의 분기를 결정한다. 그래서 등지고 받아도 서두르지 않는다. 첫 스텝으로 수비의 그림자를 옮겨놓고 두 번째 스텝에서 숄더 페인트로 육 번이 중심을 살짝 흔든 뒤 세 번째 스텝의 공을 옆으로 굴려 라인의 지렛대를 만든다. 그 짧은 쓰리 스텝 동안 레알 솔트레이크의 중원은 반 박자씩 늦어지고 지금 들어가라 는 신호가 모란과 부앙가에게 동시에 전파된다. 여기서 핵심은 속도의 착시다. 손흥민은 결코 빠르게 달리지 않는다. 오히려 속도를 낮춰 주변의 시간을 늘린다. 하지만 주변 선수들, 특히 모란, 위 시간은 반대로 빨라지나. 왜냐면 손흥민의 낮은 자세와 가로 움직임이 수비의 축을 옆으로 끌어당겨 모란이 정면으로 전환할 세로 각도를 확보해주기 때문이다. 공격은 가로로 흔들고 마무리는 세로로 찌른다. 손흥민의 한 번 더 옆으로 기울이는 동작은 그래서 단순한 안전 패스가 아니라 세로 가속을 위한 가로 준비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디테일. 손흥민은 공을 받을 때 발바닥 안쪽 발등의 순서로 터치 레이어를 바꾼다. 이 작은 레이어 변경 덕분에 수비는 인터셉트 타이밍을 잃는다. 첫 터치가 발바닥이면 멈추는 줄 알고 달려드는데 둘째 터치에서 안쪽으로 공이 미끄러지며 각도가 변한다. 그리고 셋째 터치에서 발등으로 속도 전환이 이루어지는 순간 모란의 세컨드 터치 경로가 활짝 열린다. 이 모든 과정이 두 박자 반 안에 끝난다. 느리게 재생해야만 보이는, 그러나 경기의 결말을 바꾸는 미세 공정. 결국 손흥민이 낮게 깔리는 건 위치의 후퇴가 아니라 기세의 선점이다. 뒤로 물러선 만큼 전방의 선택지는 많아지고 측면으로 비켜선 만큼 중앙의 통로는 넓어진다. 공격이 시작되는 좌표를 낮추는 대신 결정적인 순간의 해상도를 높이는 방식. 그래서 손흥민이 공을 잡는 순간 엘에이에프씨의 스위치가 켜지고 솔트레이크의 중원은 반박자씩 늦어진다. 늦어진 그 반박자에 모란의 각도가 들어오고 부앙가의 가속이 꽂힌다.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라 낮게 깔린 한 사람이 팀 전체의 리듬을 위로 끌어올린 결과였다. 이. 모란의 핵심 일 초, 각도를 바꿔 속도를 바꾸다. 모란의 가치는 화려한 드리블이 아니라 각도 전환에 있다. 등지고 받은 공을 첫 터치로 전방 삼십에서 사십 도만 틀어놓는 순간 수비 라인의 시선이 뒤엉킨다. 그 일 초에 라인이 흔들리고 부앙가가 수비 간격의 바깥으로 튕겨나간다. 이날 삼에서 일 장면이 전형적이다. 손흥민이 중앙으로 연결 오른쪽 화살표 모란이 원터치로 세로를 열어준다. 오른쪽 화살표 부앙가가 타이밍을 뽑아 로빙 마무리. 단순해 보이지만 그 단순함을 위해 사전에 합의된 속도가 필요하다. 삼. 부앙가의 지연 가속이 만든 마지막 문. 부앙가는 뒷공간으로 무작정 뛰지 않는다. 그는 수비 라인과 같은 속도로 잠시 붙어서 지연한 뒤 모란의 터치 순간 폭발적으로 가속한다. 이 지연 가속의 리듬은 오프사이드 트랩을 무력화한다. 특히 손흥민이 공을 잡는 타이밍엔 부앙가가 측면으로 살짝 빠져 수비를 넓히고 모란의 터치엔 직선으로 파고든다. 두 번이 상반된 움직임으로 라인을 찢어내는 계산된 동작이다. 사. 전반 추가 시간의 힌트. 손흥민 존과 라스트 액트. 전반 추가 시간. 손흥민의 짧은 원터치 패스가 부앙가의 동점골로 연결됐다. 그리고 곧바로 이른바 손흥민 존에서의 왼발 중거리 골대 맞고 득점. 여기엔 중요한 단서가 있다. 손흥민이 같은 지점에서 두 번 다른 결과를 낸 것이다. 한 번은 동료를 위한 문. 한 번은 자신을 위한 문. 감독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옵션 A, B를 동시에 심어둔 세트플레이에 가깝다. 수비는 다음 선택을 예측할 수 없고 손흥민은 그 불확실성을 공격 자산으로 바꾼다. 오. 후방 이야기의 실체, rest defense와 역습 준비. 스코어가 앞설수록 엘에이에프씨는 rest defense, 전진한 상태의 안전망을 정교하게 유지했다. 풀백 한 명이 오버랩하면 반대 풀백은 turn prevent 위치를 잡고 육 번 역할은 하프스페이스 뒤를 임시 봉쇄한다. 이 구조 덕분에 세컨드 볼 회수 오른쪽 화살표 손흥민에게 일 차 연결이 빠르게 반복된다. 수비가 공을 차단하는 동시에 공격의 시작을 만든 셈이다. 그래서 이날의 사에서 일은 단순한 마무리의 축제가 아니라 후방 설계가 주도한 전개였다. 육. 디테일 체크리스트. 왜 이 루트가 예상된 득점처럼 보였나? 포지셔닝 합의. 손흥민은 최전방 중앙 좌측을 유연하게 삼각순환. 모란은 정면 각도 전환 전담. 부앙가는 지연 가속 타이밍 담당. 터치수 최소화. 손흥민과 모란의 최대의 터치 원칙이 유지되며 수비가 방향을 바꾸기 전에 공이 이미 다음 존에 도착. Decoy run. 부앙가의 첫 움직임은 종종 가짜 수비를 옆으로 끌어내고 두 번째 가속에서 승부.
페이스 컨트롤, 동일한 패턴을 서서히 빠르게 반복. 전반 막판과 후반 중후반의 결정타를 집중. 리스크 관리, rest defense가 뒤를 받치니 전진 숫자를 늘려도 역습 리스크가 낮음. 칠. 평점 드라마의 진실, 구 점 일 vs 구 점 육. 무엇이 갈랐나? 풋몹의 알고리즘은 득점 가중치에 민감하다. 부앙가의 해트트릭은 당연히 상단으로 끌어올린다. 그러나 가치의 분모를 바꾸는 선수는 따로 있다. 이날 손흥민은 전술 분모를 확대했다. 낮게 내려와 중원을 흔들고 전환의 각도를 설계하고 한 번은 동료에게, 한 번은 스스로 마침표를 찍었다. 평점 일 위는 빼앗겼지만 패턴의 일 번 주연은 누가 봐도 손흥민이었다. 팔. 다음 라운드의 체크포인트. 상대가 하프스페이스를 잠그면 손흥민의 시작 위치를 더 안쪽으로, 모란의 첫 터치를 바깥으로 빼서 역각을 만든다. 부앙가의 지연 가속이 읽히면 오른쪽 윙의 backdoor 침투로 이 코스 개방. 리드시 rest defense의 삼각형 간격 십에서 십이 미터 유지로 전환 속도 고정. 정리하자면 엘에이에프씨의 이번 황금 루트는 즉흥이 아니라 연습장에 그려둔 도면의 현장 구현이었다. 손흥민이 밑그림을 그리고 모란이 각도를 바꾸며 부앙가가 도장을 찍는다. 결과는 사에서 일. 숫자는 선명했지만 진짜 이야기는 후방에서 전방으로 이어진 보이지 않는 선에 있었다. 오늘 우리는 그 선의 전체 모양을 조금 일찍 목격했다. 마무리 사에서 일이라는 스코어는 단순한 결과일 뿐. 진짜 이야기는 손흥민 오른쪽 화살표 모란 오른쪽 화살표 부앙가로 이어진 황금 루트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준비된 움직임, 각도의 전환, 그리고 폭발적인 마무리까지 엘에이에프씨는 경기장을 하나의 설계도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마음은 부앙가였지만 그 설계도의 첫 선을 그은 사람은 분명 손흥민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황금 루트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기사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어떤 인물을 더 깊이 다뤄드리면 좋을까요? 손흥민, 모란, 부앙가 혹은 또 다른 엠엘에스 스타, 궁금한 인물을 댓글로 알려주세요.